안녕하세요, 레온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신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신발 리뷰 중심의 영상을 업로드 해드렸지만 신발에 숨겨져 있는 역사와 그 신발이 가진 의미에 대해서도 전달드리면 조금 더 의미 있게 신발을 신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번 컨텐츠를 제작했습니다. 만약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컨텐츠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나이키 덩크 로우 모델입니다. 특히나 덩크 로우와 오프화이트 콜라보 모델이 국내에 정식 발매되면서 덩크 로우 모델에 관심을 많이 가지실 것 같은데, 저는 이번 드로우는 모두 광탈하고 개인 매물만 검색하고 있습니다. 저는 비록 실패했지만 제 구독자분들은 모두 당첨되셨길 바라고, 그래서 오늘은 이 덩크 로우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나이키 덩크 모델은 1985년 피터 무어가 디자인한 농구화 모델이지만 결론적으로는 스케이트보더들에게 채택된 신발입니다. 참고로 피터 무어는 나이키의 전설적인 농구화 조던 1의 디자이너로 알려져 있습니다. 덩크는 원래 농구화 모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처음에는 각 유명 대학 농구팀이 공식적인 농구화로 발매되었고요. 각 대학의 상징적인 컬러가 신발 디자인에 적용되면서 다양한 컬러를 보여줬었고, 전체적으로는 에어조던 1에서 영감을 받은 모델이라고 합니다. 사실 나이키가 한 번만에 스케이트보드화를 성공시켰던 건 아닙니다. 나이키는 이미 1985년 조던 1의 발매 이후로 농구화 시장에서는 이미 인정을 받고 있었고, 조깅화 카테고리는 어느 정도 시장의 흐름을 잘 따라가고 있었지만 유일하게 액션 스포츠 시장만큼은 진입하는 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미 많은 스케이트보드 브랜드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DC 슈즈, 글로브, ES프데어, 이메리카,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반스 브랜드가 이미 시장에 포진되어 있었습니다. 나이키는 1997년에 자체 스케이트 신발을 생산해서 판매했지만 당시에 나이키 신발은 스케이트보드 신발로 인정받지 못했고 스케이트 전문 판매점에서 판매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키는 스케이트보드샵이 아닌 일반 스포츠 매장에 신발을 팔았는데, 당시 스트리트 문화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대중시장을 공략한 광고 캠페인이 실패의 원인이라고 나이키도 인정했다고 합니다. 비록 첫 스케이트보드 시장에 진입은 실패했지만 그래도 일부 스케이터들이 나이키 스케이트 신발을 신고 있었고, 전체적으로 사용된 가죽 구조와 고급 기술은 실제 스케이트에 이상적이다라는 데이터는 얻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1998년 후반에 덩크 모델이 레트로 되면서 스펙이 업데이트되었는데, 우연히도 많은 스케이트보더들이 덩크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나이키가 본격적으로 스케이트 사업을 다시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실 스펙이 크게 달라진 건 아니었고 신발의 혀 부위가 나일론 소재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이 더 편하고 활동성이 높아져서 스케이터보더들에게 인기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키는 야심차게 스케이트보드 프로젝트를 준비해서 2002년 SB 브랜드 라인을 런칭합니다. 이때 나이키 덩크 SB 모델이 발매되었는데, 이번 SB 모델의 전략은 일반 스포츠 상점에서 판매를 하지 않고 발매 수량을 줄이고 스케이트보더를 위한 새로운 디자인을 설계합니다. 신발의 혀와 발목 부위에 스펀지를 추가하고 나이키에만 가능한 에어 충격 흡수 시스템 줌에어를 인솔에 넣어서 다른 스케이트 신발보다 우수한 충격 흡수 기능성을 넣고, 보드의 그립을 높이기 위해 outsole 디자인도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실패했던 원인 중 하나로 스케이트 커뮤니티에서 인정받기 위해 유명한 스케이터들을 영입하고 상징적인 스케이트 신발이 되기 위해 그들의 시그니처 모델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Colors by라는 시리즈로 나이키 덩크 모델들을 런칭시켰는데, 첫 번째는 리차드 멀더의 모델인데요. 자기가 신었던 첫 번째 나이키 테니스 신발에서 영감을 받아서 신발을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데니스 수파의 모델인데, 이 모델은 뉴욕의 스케이터 이스트 코스트 팀 컬러를 사용해서 디자인했다고 하고요. 이번에 발매한 오파 모델과 색상이 조금 비슷해 보입니다. 세 번째로는 리즈 포브스 모델로 이번 모델은 작업용 부츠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 전통적으로 사용했던 소가죽 스웨이드 소재에서 돼지가죽 스웨이드로 바꾸면서 신발을 더 부드럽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지노 라누치 모델인데요. midsole의 컬러를 어둡게 만들어서 신발의 어퍼와 색상이 일치하게 디자인했고 특정 부위에 구멍을 뚫어서 조금 더 다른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2002년 당시 슈프림은 나이키 SB 라인과 첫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했는데, 당시 조던 3탄에서 사용한 시그니처 컬러를 처음으로 나이키 덩크 SB에 넣어서 발매했는데, 이때 스니커즈 매니아들과 스케이터 보더들에게 큰 인기를 얻으면서 성공적으로 액션 스포츠 시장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기에 발매된 SB 모델들 중에 유명한 협업 모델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는 2003년에 발매된 덩크 하이네켄 모델인데, 재미있는 건 이 모델은 덩크 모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 하나지만 실제로는 하이네켄과의 공식적인 콜라보레이션이 아니라고 하고요. 하이네켄도 신발이 출시된 이후에 알게 돼서 굉장히 당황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료를 찾아보면 하이네켄의 경의를 표하는 의미로 제작했다고 하는데 지금 시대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델은 이번 오파덩크의 흰초 모델과 비슷한데 그래서인지 흰초 컬러가 다른 모델보다 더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05년에 발매된 다이아몬드 덩크 모델이 있고요. 흔히 티파니 덩크라고도 부르는데 미국 다이아몬드 서플라이 스케이터 보드샵의 운영자이자 디자이너와 협업한 모델로 지금의 나이키 SB를 만든 가장 대표적인 신발이라고 합니다. 당시에 나이키가 스케이트 보드샵들이 주문 수량을 제한해버리고 출시 날짜를 확정시키지 않아서 신발에 대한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나이키 SB 모델이 새로운 역사를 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인기를 받은 덩크 모델들이 있지만 오늘은 나이키 덩크의 탄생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스니커즈 콜렉터들은 덩크만 모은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나이키 핵심 모델 중 하나인데, 특히 오프화이트와 협업을 했다는 건 덩크 모델에 큰 역사가 하나 더 생긴 게 아닐까 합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가 알고 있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찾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는데 조금 부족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추가 의견 남겨주시고 다음번에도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